이분은 끊임없이 일을 해야 되고 끊임없이 갖다 줘야 되는 팔자였어요. 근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끊임없이 써도 써도 돈이 마르지 않는 사주다라고 나왔거든요. 어, 그러니까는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 좋겠다 했어요. <laughs> 부럽다 했습니다. <laughs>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드릴 질문은 돈을 버는 사람 따로 있고 돈을 쓰는 사람 따로 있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게 팔자에도 나오나.
실제로 나와요.
어, 어,
어, 어, 점사 예를 들자면요.
네.
이분 같은 경우는 첫 마디가 평생을 돈을 벌어본 적이 없네.
음.
근데 돈이 끊임없이 들어온다? 결국은 남편 복이었어요. 어, 남편 자리가 이분은 끊임없이 일을 해야 되고 끊임없이 갖다 줘야 되는 팔자였어요.
어.
근데 이 여자분 같은 경우는 끊임없이 써도 써도 돈이 마르지 않는 사주다라고 나왔거든요.
음. 그럼 돈복이 넘치는 거네 그러면?
음, 그, 그렇죠. 어, 그러니까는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돈이 들어오는 거니까 좋겠다 했어요. <laughs> 부럽다 했습니다. <laughs> 네.
이 주제에서 돈을 그 버는 사람은 그러면 돈을 쓸 수가 없는 거잖아요.
네. 쓸 수는 있어요. 쓸 수는 있는데 다만 네, 양이 다른 거죠.
음.
전혀 쓰지는 않는데 나를 위해서 쓴다기보다 다른 사람을 위해서 쓰는 게 더 강하게 나타나긴 했어요. 예를 들어서 가족, 아니면 부모님, 아니면 형제 이런 식으로 쓰는 부위가 조금 다르긴 한데 나보다는 다른 사람 위주로 쓴다.
음. 음.
벌어들었을 때. 음.
제가 아시는 분 중에 벌기만 벌고 자기한테 투자를 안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아까워하진 않아요. 그 부분에서 어, 내가 이만큼 썼으니까 너 나한테 이만큼 보태줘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말을 할 수도 있어요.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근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굳이?
음.
음, 누군가가 쓰고 행복하면 되지 않을까? 이런 마음도 있더라 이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어, 어, 저 사람 인생이 좀 불쌍하지 않을까? 그렇진 않아요. 막상 본인 자신은.
그런 팔자라고 해도 불행하다고 볼 수는 없겠네요.
네. 그 부분에서도 저는 생각 차이라고 생각해요. 내가 벌었으니까 나도 이만큼 써야지. 이 생각 차이와 이 사람은 아 내가 벌었으니까 우리 가족을 이렇게 써야지. 이 생각 차이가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공통점은 내가 벌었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거고 내가 벌었기 때문에 도와줄 수 있는 거죠. 생각에 따라서 다를 수 있다라는 거죠. 답은 뭐든지.
이기적이라고도 볼 수 있나요, 그런 걸?
자기 복이죠. 저는 이기적이보다 지복이 산다라고 생각해요.
음.
음, 복이 있으니까 뭔가 누군가가 끊임없이 채워주는 거니까. 미안한 감정까지는 아는데 내가 이래도 되나? 이런 감정을 가지는 분들도 계세요.
음.
어, 근데 결론은 쓰니까 행복한 거죠, 누구든지.
음.
음.
버는 사람과 그 쓰는 사람 둘 다 돈복이 있다고 봐야 되나요, 그러면?
네. 저는 둘 다 돈복이 있다고 생각해요.
음.
버는 사람은 내가 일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버는 거고, 또 쓰는 사람 같은 경우는 누군가가 벌어서 줬기 때문에 돈, 내가 움직이지 않아도 돈을 들어오는 거니까 돈복이 있는 거지, 둘 다.
음. 그러면 선생님은 두 개의 팔자 중에 하나를 고를 수 있다면 버는 쪽을 택하시겠어요? 그냥 쓰는 쪽을 택하시겠어요?
인간 대 마음이라면은 쓰는 쪽이 생- 선택하고 싶죠. 당연히. 일 안 하고. 근데 사람은 저는 움직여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움직여야 몸도 마음도 건강한 거고 충족한 삶은 아니더라도 어, 내가 일한 만큼 뭔가 충족이 된다고 생각해요.
음,
정신적으로나 마음적으로. 성과에 대해서 이렇게 얻고 싶다 하면 나는 내가 스스로 움직여서 나는 내가 벌어들이는 게 난 좋다고 생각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